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 거리입니다. 베트남 거리랑 뭐가 틀리죠?
똑같아요. 글씨만 다르죠.
<laughs>
사람도 달라요.
조용히 해. 지 아저씨가 동영상 찍고 있잖아.
언니도 들려. 언니가 말한 거 다 들려. <laughs>
어쨌든 조용히 해라.
아, 베트남보다 조금 비위생적입니다.
베트남보다는 뭔가
조용히 하라고.
그리고 여기는 택시가 없고 툭툭이 이런 것만 있습니다.
때렸어.
택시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
베트남에는 차 별로.
오토바이가 많지.
오토바이 택시가 전부 다입니다.
아, 깜짝이야, 갑자기 차 있어.
과연 내일 프놈펜 버스 터미널까지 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오토바이 택시로 짐을 다 싣고 갈 수 있을지. 이상 캄보디아에서 신현호 리포터였습니다.